와우 친구들.
그... 저런 거 그냥 하나도 모르는데 매달 저기에 한 오십씩 박으면 끝인가요? 망생이님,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당신 인생을 구원해드릴게요. 제 말대로 하실 수 있겠어요? 책임은 당연히 지지 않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냐면요, 주식은 자, 일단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주식을 하지 않는 것이 주식을 하는 것보다 risky하다. 이걸 이해해야 돼요. 일단은 투자라고 하자. 투자. 주식, 부동산, 뭐 금, 뭐 이런 것들. 가만히 있으면 무조건 내 돈은 가치가 떨어지거든. 자, 그리고 그럼 뭐에 투자할 거냐, 어디다가 투자할 것이냐. 아, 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나는 아무것도 상이야. 그러면은 무조건 큐큐큐 스파이. 무조건. 님들이 이십 대 삼십 대라 칩시다. 내가 돈 쓸 돈 빼고 모든 돈을 다 여기다 넣으세요. 주식에다 일단 돈을 박아야 나의 인생이 여기 들어가야, 그래야 공부가 된다고. 공부를 해서 주식을 해야지 라고 하면은 이게 안 돼요. 일단 넣고 공부를 하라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돈 중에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현금화 시킨 다음에 내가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주식을 해.
내가 자주.
내가 넣고 싶은 곳에 어, 여기 좋은데? 이런 것들. 개별 종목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잃기도 하고 얻기도 하고, 그러면서 도파민 터지고. 그리고 나 국장하는 것도 추천해. 왜냐면 느껴봐야 돼. 국장을 하려면은 분할해. 미국이랑 오십 대 오십이라도 뭐 몰빵하지 마. 아, 그것도 이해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디 존리 씨가 나와가지고 유튜브에 나와서 그렇게 물어본 거야. 코스피가 내년에 삼천을 갈 것 같아요? 안 갈 것 같아요? 이제 오엑스로 하는 건데 절대 모른다. 모릅니다. 아이, 선생님 그래도 하나만 골라주신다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절대 대답 안 해. 몰라요. 일 년 뒤에 지수는 절대 알 수 없지만 삼십 년 뒤에 지수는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삼십 년 뒤에는 무조건 오른다라는 거는 확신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님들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면요, 언제 어떻게 아무렇게나 어떤 금액을 넣어도 삼십 년 뒤 육십 살이 되면은 무조건 돈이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알아야 투자를 할 때 여유가 생긴다고. 이 어플 맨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거 얼마 올랐나, 아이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났네, 아, 씨발 사지 말걸, 이런 게 이렇지 않는다고. 이걸 이해해야. 어차피 나는 내가 쓸 돈 빼고 여윳돈으로 투자한 거고 삼십 년 뒤를 바라보면은 결국에 이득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해. 지금 내가 투자하는 이유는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늙어가지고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다. 확인?
게임 방송하던 사람이 주식하라고 강의하면 고점 아닌가요?
아, 이런 얘기도 있어요. 택시를 탔는데 택시 아저씨가 주식을 얘기하네? 그러면은 팔아라, 이런 얘기가 있기는 합니다.
아, 아, 이야, 야, 야, 이야, 이야. 아, 근데 이게 진짜 이 일차 그 포스코 나오게끔 해주는 패치는 진짜 좋다. 조금 놀아도 웬만하면 나오게 해주니까. 이거 안 해주면은 진짜 망했을 때 게임을 아예 못해서 도저히 싸울 수가 없는 상황에 나오나.
차원의 틈 예정지가 가까이에 있어.
이겜 재밌다고 하던데 메이플이랑 동급이냐?
예? <laughs> 둘이네 이거. 아, 둘이면 빨리 와서 죽지 그냥. 왜 이렇게 서로 시간을 버려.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방해하면 안 돼.
이스리를 안 써? 내가 아까 사출 시킨 거 보고 감동받아서 나 준 거일 수도 있어. 어, 얘 고수다. 오빠다. 오빠 슛!
여기서 세 명이 남은 사람 없잖아.
어, 씨발! 아까 걔네들인데. 우리가 템은 훨씬 좋긴 해. 아, 이러면 손해인가?
전장을 이탈하거나 팀원의
아, 아, 이게. 아, 아델라가 때리는 걸 내가 생각을 좀 못했네.
터미네이터.
얘네가 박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졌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체력 채우고 갈게.
와, 역시
아, 진짜 지랄.
지금 시청자 수 역대 최고야.
아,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보자.
아, 어디 있었던 거야? 아니, 어디 있었어? 아래 구석에 그 버스 있는 곳에 숨어 있었나 보네.
아이, 정말 걱정했다고. 아이, 정말 걱정했.
사실 내 차타.
레온 괴롭히지 마라.
누구요? 어, 뒤로 가볼까?
뺏기겠는데?
나
아, 바냐야. 이 그냥 싸우고 먹었으면 우리가 먹었잖니. 이게 진짜 판단이 안 되냐? 아, 나 진짜. 니다, 니야.
꿰뚫어줄게. 이런
어? 겹쳤다, 겹쳤다. 이거 사출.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시킬만해, 시킬만해.
머리 조심해.
아, 울시나, 씨.
역시 좋아 좋아.
어떻게 따라가라고 만든 캐릭이야.
이대로만 가보자고.
가든가. 우리가 지금 엄청 셀 것 같긴 해. 니아 팀 아까 걔네다. 얘네 약할 듯? 아까 져서?
출력 최대로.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어머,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온다, 온다. 안 잡아먹어요. 우리 안 잡아먹어요. 우리 안 잡아먹어요. 안 잡아먹어요. 안 잡아먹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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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 약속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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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살짝 안 되네. 아, 씨.
악당 퇴치! 라했잖아. <laughs>
어, 이길만해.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다 했잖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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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른 거 보고 있었는데. 나 살렸나 보다, 그지? 아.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콤보가 안 들어가지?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눌러지지? 저거 조냐가? 나 죽은 다음에 좀 보자. 나 눌렀니? 아, 아니네. 아니, 근데 이거 이상하다. 아니, 궁이 왜 켜지냐? 이거 내가 콤보 실수했나 본데? 그니까 이평 이평 궁. 이거면은 아무것도 안 눌러지거든요, 원래? 이평 궁 하면? 아, 그니까 내가 근데 박은 이유가, 아, 이게 약간 반야 맞고 있어서 급해진 것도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반야가 맞았으니까 걸면 안 되네, 이게. 아우, 템이 또라이긴 했네. 이거 뭐야, 이거. 야, 우리 이거 질만 지는 게 맞기도 하다, 이게. 내꺼! 아, 찌! <laughs>
악당 퇴치! 나, 악당 퇴치! 라했잖아. <laughs> 와! 아직 포기하기
치과쌤이 다 썩어버릴 것 같아요.
올 거야? 슛!
잊고 있었어.
잘 가라.
소리 다시. 어허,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어, 레녹스야, 너 친구가 있구나.
지금 스트리밍 중이라고 방해하면 안 돼.
슛!
잊고 있었어.
뒤진다.
짜고.
야, 뒤질라고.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알파를 발견했어.
야, 우리가 질 수가 없어, 지금 타이밍에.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그래.
자, 사출 들어가자. 키아라는 도망을 못 가요. 잘 가라. 아이씨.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어? 어? 아, 이게 이건 못 참았어. 미안해. 아니, 이건 근데 진짜 못 참긴 해.
어허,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야, 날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다들 봤어? 진짜 멋있. 클러치.
캐리. 뭘까요? 정답은! 아, 생나였습니다.
를 사용해봐.
아, 생나는 진짜 맛없네요. <laughs> 어? 슛?
결과가
레온은 선빵 맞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고리 고리 먹을라 한다. 갇힌 거 같은데 저기.
여기 위험한 것 같은데? 얼마든지
<laughs> 야미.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이게 그 증거다.
노래는 배신하지 않아. 이게 그 증거다.
조금
나 왔어. 나 등장.
몇 번 해봤지만
괜히 싸움 열었나?
다른 팀이 전장을 침투했습니다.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죽 써서 개 좋네.
수 없는 일이었어.
움직여.
여긴 위험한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야, 템 쓰고 가.
이제 곧
아, 뭐 사기캐예요. 그런 말 농담으로라도 하지 마세요. 심장이 철컹하니까요. 그, 그 꼴이란다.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
아, 이게 레온 차이가 이렇게 나버리면은 이게 또 레온이야! 레온이 꿈에 나오겠어요. 레온이 <laughs> 레온이 꿈에 나오겠어요. 레온이 꿈에 나오겠어요. <laughs> 개불쌍하네 얘네들. 아니 근데 얘네 돈 무한이야? 아니 어떻게 계속 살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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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런, 위클라임
바보야.
오라.
와, 이럴 수가. 와, 반응이 좋아.
이렇게
아, 이거 식당하는데 이러면 풀어야겠다.
바로 나는
여덟 명? 사, 삼, 삼, 일, 일. 그럼 너네가 주유소 해. 우리가 경찰서 할게. 알았지? 우리가 경찰서 할게. 너네가 주유소 해. 오케이. 우리가 르노 할게. 너네는 그 다른 애 한 명 해.
진짜 존나 너무하네.
아, 이거 절대 건들지 마.
좀 보내줘라.
아, 이거 냅둬도 되는데. 도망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도망가면, 아, 야, 그냥 아니, 그 하, 고마운 아이를 잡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이니?
아니, 설마 삼, 이, 이, 일 막 이렇게 돼 있나?
이제 승자가 결정될 때까지 누구도 나갈 수 없어.
아, 아, 고마운 아이 저기서 다 죽었네. 아이, 진짜.
필레자.
없어 보이는데?
예? 얘네들이 살았다고요? 아니, 씨발, 말이 말이 안 되는데요.
고마우나 이건 보건 원숭이들은 또 대원숭이를 보면 참지 못하지.
나 레온 차이 냈거든? 얘들아? 살짝만 빼볼래?
체크메이트.
Goodbye, my friend. Thank you very much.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이게 그 증거다.
이게 그 증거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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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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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